안녕하세요. 찌오 라마이TV의 찌오입니다. 오늘은 찌오의 동네 한번 구경해 볼 건데요. 아, 이쪽에 황금부동산 아세요? 아는 사람은 뭐라 하지? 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남겨주세요.
어떡해.
저 이렇게 화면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겠지.
아, 알겠어. 그럼 그만해. 딱 시선을 이러고. 자, 이쪽에 여기 제니스 아파트가 있습니다. 제니스에 사시는 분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여기 사는 사람, 여기. 여기 사는 사람은 또 <laughs> 댓글을 많이, 아, 이 아파트를 아는 사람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빨간 불에 건너면 안 돼요. 택시가 와요. 택시, 차가 와서 안 돼요. 차에 받치면 죽어요. 자동차가 올 때는 안 돼! 저 자동차가 올 때는 안 돼!
앞에 잘 보고 건널 때는.
네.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가 제니스인가? 여기 제니스가 여기 제니스 시작인가? 와, 멋진 냄새. 이걸로 하면 되게 밝게 나오네. 모두 함께 건너요. 우리 안전지킴이. 아, 그러면은 순간이동 해보겠습니다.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이동. 왔다. 순간이동. 안녕. 자, 또 순간이동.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우리 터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 <laughs> 광장엔 있어. 이거 올려도 되죠? 자, 우리 동네 이쪽 제니스 광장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뛰어놀고 있는.
아까 산성로에서 만났던 친구들 아니야?
아닌 것 같은, 아, 맞다, 맞다. 저쪽에 우리 102동이 있고요. 저쪽에 101동이 있습니다. 103동이 저긴가?
여기는 제니스 상가. 여긴 제니스 분수대예요. 분수할 때 막 놀면 재밌는데.
지효 이제 꺼.
아, 여러분.
용량 없다. 아까 데이터 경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